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선행에 대한 어떤 오해들, 다양한 생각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선행이라는 말에 대해서 정말 다양한 집단들이 다양한 형태로 얘기를 하죠. 어떤 집단 같은 경우는 선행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어떤 집단은 선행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에게 많이 혼란을 느끼게끔 하는데, 예를 들면 고, 고등학교 일 학년이나 이 학년 내신을 가르치는 고등부 선생님들 집단하고 고삼이나 재수생들, 이런 수험생들 위주로 수업하시는 인간 강사들이라든지 아니면 단과 강사들이라든지 아니면 재수종합반 선생님들이라든지 약간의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 두 집단을 제외하고 또 다른 집단들도 선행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죠. 초등부 선생님들도 얘기를 하고 선행이 혹은 중요하지 않다 혹은 중요하다, 혹은 어, 중등부 선생님들도 얘기하죠. 선행이 중요하다 혹은 중요하지 않다. 그런데 이렇게 초등부나 중등부 선생님들은 직접적으로 아이들이 이러이러이러하게 선행을 하지 않고 공부를 했을 때 고등부에 가서 얘네들이 어떻게 되는지도 실제로 어, 확인을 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혹은 이만큼의 과도한 선행을 했는데 정말 얘가 고등부를 가면 수학을 잘하고 어, 공부를 잘하는지 이런 부분도 역시 확인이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주변에서 듣거나 혹은 이러이런 게 옳지 않을까라는 그런 본인의 생각을 가지고 얘기를 하지만, 일단 경험을 하는 선생님들은 좀 차이가 있겠죠. 실제 고등부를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뭔가 차이가 있을 겁니다. 부모님들이 자기 자녀들을 가르쳐 봤더니 이러 이렇게 공부해야 된다, 선행이 굉장히 중요하다 혹은 중요하지 않다. 부모님들 같은 경우 뭐 실제 가르치긴 했지만 표본이 적죠. 자기 자녀만 해봤기 때문에 정말 많은 학생들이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하지 못했으니까 표본이 적은 거고, 또 다른 집단들, 이제 공부법 유튜버라든지 어떤 통계자료나 혹은 학문적 지식을 가지고 얘기하는 분들도 실제로 아이들이 정말 그렇게 했을 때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가 됐을 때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상황에서 얘기하는 경우가 많죠. 실제 학생을 가르치는 고등부 선생님들 중에서 고일, 고이 선생님들과 그리고 고삼 재수생, 수험생들 위주로 하시는 선생님들 사이의 의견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재수생들이나 고삼 위주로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은 정시 위주의 선생님들이 많습니다. 정시라는 것은 십일월 달에 보는 수능을 대비해 주는 것이죠. 정시 위주의 선생님들의 관점에서는 아이들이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공부를 하면 성적을 올릴 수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선행이 그리 중요하지 않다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실제 재수종합반에서 재수생들을 가르쳐도 얘네들을 일 년 동안에 오 등급, 육 등급에서 뭐 이 등급까지 아니면 삼 등급까지 이렇게 많이 올려주거든요. 그러면 얘가 선행이 안 됐어도 다시 처음부터 개념부터 강의를 해서 일 년 만에 이렇게 성적을 올려주니 어, 선행이 그리 중요하진 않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초등부부터 혹은 중등부부터 과도한 선행을 하는 것은 미친 짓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재수종합반이나 이제 고삼 수험생들 위주로 정시 위주로 수업하시는 선생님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또 하나의 이유는 어, 수능 문제는 삼십 문제가 나오는 그런 시험이고요. 이 삼십 문제를 내는 집단이 어, 또 교육과정 평가원에서 내기 때문에 굉장히 엄선된 문제들을 낸다라는 거죠. 교육과정에 맞춰서 교과서에 있는 내용들을, 그 원리들을 이용한 문제들을 낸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험생들, 고삼 위주의 수업을 많이 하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수능을 충분히 분석해서 삼십 문제밖에 안 나오는 이 수능에서 얘가 점수를 아주 짧은 기간에 빠른 속도로 올릴 수 있는 많은 노하우들을 가지고 계세요. 따라서 이런 정시 위주의 수험생들 위주로 가르치는 수학생들 같은 경우는 단 일 년 만에 아이들 성적을 어느 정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초등이나 중등에서 굉장히 과도하게 선행하는 것들은 굳이 필요하지 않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실 거란 거죠. 자, 그런데 어, 막상 이제 고일이나 고이에서 내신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의 관점에서 보면 수시 위주로 준비하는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학교 생활에 일단 충실합니다. 그리고 내신이 어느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뭐 수행이든 혹은 뭐 여러 가지 활동들도 많이 하고, 요새 이제 학종이 약간 축소되는 분위기긴 하지만 반대로 교과 전형 위주의 전형이 또 늘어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더욱더 아이들이 더 내신에 집중해서 많이 공부를 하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 실제 내신 대비를 하는 선생님들의 관점에서는 아이들의 내신 대비가 이제 학기마다 있잖아요. 학기마다 두 번씩 있죠. 중간기말, 중간기말 이렇게 있는데 일 년에 총 네 번이 있는데 이 네 번의 시험을 아이들이 잘 맞게 이렇게 하기 위해서, 더군다나 시험 문제도 학교 선생님들이 랜덤으로 출제를 하잖아요. 본인들이 내고 싶은 방식대로 출제를 하니까 뭔가 예측하기도 많이 힘들거든요. 그럼 거기에 맞춰서 아이들에게 내신 대비를 하다 보면 학종 체제의 어떤 영향으로, 그리고 내신이 중요하고 수시로 대학을 가야 된다, 정시로 가면 재수생들이 너무 강하다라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아이들이 내신 위주로만 이렇게 공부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굉장히 이제 시간이 모자르다라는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이 시간이 모자르다라는 생각은 예전에는 꼭 그러진 않았어요. 그 당시에는 아이들이 뭐 수행이든 뭐 학교 생활이든 그런 게 그리 바쁘진 않아서 내신 대비를 해주면 뭐 일 등급 받는 애들은 한 다섯 권에서 일곱 권은 중간고사 기간에 풀렸고요. 나머지 보통 학생들도 두 권에서 세 권 이상 풀리고, 그렇게 해도 충분히 시간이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어, 시간이 부족하다라는 느낌 별로 없었는데, 학종 체제로 많이 바뀌면서는 학생들이 정말 많이 바빠졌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문제집 한 권도 풀릴 시간이 부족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 중에는 어, 선행도 못 나가고 내신 위주로만 하더라도 내신 대비를 충분히 못 해주다 보니 점수가 안 나오고, 이렇게 점수가 안 나오다 보니 얘가 수시로 대학을 못 가니, 그런 현상들을 보니 고등학교보다는 중요하지 않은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 어느 정도 얘네들이 선행을 좀 뽑아가지고 고등학교에 오게 된다면 이런 내신 대비를 하는 과정에서 훨씬 유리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충분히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수능 위주로 가르치는 스님들 같은 경우는 어, 그렇게 무지막지한 선행 필요 없다. 충분히 깊게 심화 위주로 공부하고 원리 위주로 공부하고 개념 위주로 정확히 공부만 하면 비록 얘가 선행이 느리더라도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삼까지 차근차근 정시 준비하면 정시를 잘 볼 수 있다. 왜냐하면 단 일 년만 해도 재수생들을 성적을 올려주시는 분들이니까요. 만약에 아이들이 나는 수시로 안 가고 정시로 가겠다. 그러면 아이들이 무지막지한 선행을 하지 않고 충분히 자기 호흡에 맞춰서 공부를 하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내신은 버리고 삼 년 동안 재수종합반에 있는 것 같이 충분히 정시 준비를 어, 체계적으로 해나간다면 선행이 그리 필요하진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아이들이 고등학교를 가면 모든 분위기가 내신을 잘 따야 된다라는 분위기고, 그리고 뭐 학교 생활이든 모든 그런 것들도 다 참여해야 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어, 학교를 뭐 자퇴하거나 아니면 정말 우수한 애들이 많아서 정시 분위기가 형성이 된 학교들도 있잖아요. 자사고 중에. 그런 형태의 학교가 아니라면 일반고에서는 어쨌든 내신 위주로 휩쓸려서 아이들이 생활을 하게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실제로 지필고사를 준비할 시간이 현격히 부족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행을 빨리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들을 고일이나 고이 내신 대비를 하는 그런 선생님들과 수시로 대학을 보내려고 하는 그런 부모님들 사이에서는 그런 얘기가 많은 것이죠. 여러 가지로 종합적으로 했을 때 선행도 중요하고 뭐 심화도 중요하고 개념을 정확히 아는 것도 다 중요하다. 그런 것들을 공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조금만 요약해서 제가 말씀드리면 개념이나 원리를 잘 터득하기 위해서 어, 초등학교 그리고 최소한 중등 저학년까지는 개념 독학 그런 연습들을 하는 것들이 차후에 어, 고등부에 가서 스님들이 개념 설명을 해주고 그래도 아이들이 어, 스스로 개념을 이해하는 그런 연습들이 됐기 때문에 개념을 놓치지 않고 그 원리들을 이해해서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된다. 두 번째는 선행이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올바른 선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올바른 선행을 하기 위해서는 개념서, 유형서, 그 다음에 심화서까지 이렇게 한 세트로 꼼꼼하게 공부를 한 다음에 그 과정이 끝나면 그 다음 선행을 나가는 형태로 가면 충분히 좋은 방법입니다. 즉 심화까지는 어느 정도 마무리한 다음에 자연스럽게 속도가 빨라져서 선행하는 것들은 괜찮다. 올바르게 선행을 했다라고 판단하는 기준이 뭐냐? 가령 고일 선행을 했다 그러면 고일 기출문제를 뽑아보세요. 족보닷컴 들어가면 뽑을 수 있으니까 거기서 뽑아서 시험을 봐보게 하고, 아이가 한 구십 점 이상 나왔다. 보통 구십 점 이상이면 일, 이 등급 정도 점수가 보통 되니까요. 이 정도면 제대로 선행이 된 거죠. 그 다음 과정 이렇게 나가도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선행을 많이 하다 보면 예전에 학습했던 것들을 잊어먹는 현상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책에서도 얘기했지만 학원 선생님들도 그렇고 학교 선생님들도 그렇고 그리고 수험생들, 고삼이나 재수생들도 겪는 일입니다. 고삼이나 재수생들도 예를 들면 뭐 수원을 열심히 하다가 확통하다 보면 수원을 잊어먹고 그래요. 그래서 잊어먹는 거는 당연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복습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어, 예를 들면 고일 선행을 했는데 학교 기출문제를 뽑아서 풀려봤더니 그래도 구십오 점, 뭐 백 점, 구십 점 이상 나왔다. 그러면 제대로 선행한 것이다. 그래서 고이 선행을 들어갔다. 고이 선행을 들어가다 보니 고일 선행을 또 까먹더라. 까먹으면 또 복습을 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거봐라, 까먹었으니 선행 많이 하면 소용없다가 아니라 까먹는 거는 누구나 까먹는 거고 누구나 까먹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복습을 하면서 기억을 하는 겁니다. 잘못된 선행을 하는 경우도 있죠. 학원에서 커리큘럼이 있으면 거기에 맞춰서 진도 나가기 때문에 본인은 못 따라가지만 수업만 듣고 선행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심화나 그런 것들은 하지 않고 개념만 가고 그런 경우도 있겠죠. 깊이 있게 안 하고. 이런 것들은 좀 잘못된 선행. 자, 그래서 오늘은 선행에 대한 오해들, 선행에 대해서 다양하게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있는 집단들이 있는데 그 오해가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